반발심으로 그래요, 난 변했어요.
그래요, 난 변했어요.
여기서 이제 절제를 하는 거죠. 고립되고 소외되어서 짐승스러워지고 사나워지고
고립되고 소외되어서 짐승스러워지고 사나워지고
이제는 선량하지도 않아요.
이제는 선량하지도 않아요.
어, 여기서 이제는 선량하지도 않아요는요, 감정을 어, 절제하느라고 굉장히 애쓰는 모습이 보여야 됩니다. 그냥 편하게 이제는 선량하지도 않아요, 이게 아니고요. 이제는 선량하지도 않아요.
이제는 선량하지도 않아요.
사람의 정체를 알았는걸요?
사람의 정체를 알았는걸요?
그래도 이 끔찍한 집안 분위기를 바꿔보려고 애쓰면서
그래도 이 끔찍한 집안 분위기를 바꿔보려고 애쓰면서
매일 밤 생각했었어요.
매일 밤 생각했었어요.
형님께 전해들은 시어머님 말씀이 옳다고요.
형님께 전해들은 시어머니 말씀이 옳다고요. 어떤 경우에도 끝까지 훼손당하거나 모욕당하는 여자는 없다고요. 모성이니까요. 가정 파괴범이라고요? 가정이 그런 하찮은 폭력 때문에 깨어지는 건 줄 아세요? 비루한 인식 때문에 깨어지고 배신 때문에 깨어져요. 남편은 아내를 배신하고 가족도 피해자를 배신하고 피해자도 자신을 배신해요.